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반가워요. 사랑해요. <laughs>
여기 지금 뭐 하고 있죠?
여기요, 뭐 하고 있냐고요?
네.
여기 저기 갖다 뭐라 그러지, 여기 갔다가?
미니바자회.
예, 미니바자회 하고 있습니다.
구경해보니 어떠신가요?
아주 좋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예, 많이 사세요.
네, 많이 사세요 해주세요.
그리고, 예, 많이 사세요.
<laughs>
많이 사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라이브 방송이에요.
아, 방송이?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허브차 파는 할머니. 허브차 파는 할머니.
허브차.
허브차 파는 할머니.
소개해주세요. 이 허브차를.
30봉 한 달에 한 개에 1,000원씩, 1,000원.
어이구, 싸네요.
원래 백화점에서는 얼마, 8,000원씩 하는.
예, 예, 싸요. 괜찮죠. 예, 백화점에서, 면세점에서는 평소에 8,000원 하는 거예요.
8,000원.
면세점에서는. 근데 우리 건강을 위해서 이게 인터넷에도 보면 알지만은요, 예, 허브차에 대해서 굉장히 건강에 좋고 안정된, 마음이 안정을 시키고 그러는 그 차라고 거기 써 있어요. 예, 예.